이 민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왜 거기서 국회의원을 했냐 하면 어떤 이념이 있어서 한 게 아니에요.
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 쿠데타 내란범 독재자한테 머리 조아리고 공천받아서 국회의원 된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 사람들은 헌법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이익을 섬겨요. 민주주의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이익에 충성해요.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지도자라면 그 사람이 민주주의자든 독재자든 상관 안 해요.
뭐든지, 예, 누구든지. 음.
그리고 이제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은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뭐든지 해요. 그러니까 실패한 친위 쿠데타 처벌받기 직전인 윤석열을 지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다.
나에게 지금 이익이 되니까. 잘못하면 이재명한테 넘어가서 윤석열이 이재명한테 했던 것처럼 이재명도 검찰이나 경찰을 동원해서 자기들을 그렇게 할지 모르잖아. 그들이 섬기는 것은 헌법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에요.
음.
그들이 섬기는 것은 오로지 자기 자신의 이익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 당에 가 있는 거예요, 원래부터.